고려대학교 대학원 뇌공학과 석사과정에서 악성 댓글을 연구하는 A씨는 제주교통복지신문과 인터뷰에서 빅데이터 분석 결과 김선호 관련 악플도 있지만 이어 악플만 보면 우울증 등에 빠지기 쉽다. 선플도 많다고 말했다. 그래서 선플도 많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다. 현재 VR을 통한 선플 보여주기와 선플 구독 서비스 등을 개발 중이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배우 김선호의 대학 동문이라 주장하며 그의 인성 문제와 여성 편력 등을 폭로했던 익명의 A씨 글이 돌연 삭제되면서 해당 글이 주작, 없는 사실을 꾸며 만드는 것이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다. 김선호 배우님 항상 응원해요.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배우님만큼 연기에 진심인 배우 못 봤네요. 눈빛, 손짓, 표정, 목소리, 비주얼 다 되고 거기에다가 배려심도 넘치고 꼭 잘 이겨내세요. 김선호 배우 밤에도 잠 안 자고 당신에게 기도하고 있어요. 36년 평생 처음이에요. 처음 제 수능 날에도 안 이랬어요. 가족 같고 아들 같고 친구 같고 애인 같은 김선호 배우님, 김선호 배우님 응원합니다. 곧 좋은 작품에서 다시 보기를 기다립니다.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기다립니다. 연기하는 모습 꼭 다시 보고 싶습니다. 개차로 알게 되어 1박 2일과 출연한 라디오 방송까지 찾아봤습니다. 눈빛과 말투는 많은 걸 보여주죠. 말로 하지 못한 부분들도 있으리라 생각해요. 반성할 건 반성하시고 같은 실수 안 하시면 됩니다. 아직도 김선호 배우 그리고 연기를 응원해요. 물결표 힘내시고 다시 당신의 연기를 볼 수 있기를 천천히 기다릴게요. 물결표 연극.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본 김선호 배우의 연기에 진심이 담겨 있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봤고 연기가 그냥 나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단순히 팬덤이 아니라 정말 좋은 연기로 사람들을 위로해준 배우에게 글로나마 힘을 주고 싶네요. 어느 정도는 본인의 모습이 보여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못한 부분에 대한 변명의 여지 없이 사과를 하고 상대방도 사과를 받아주었으면 이제는 다 내려놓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한 명의 사람을 이렇게까지 끝으로 내몰지 말기를. 그 누구도 100% 완벽한 사람은 없지 않을까 묻고 싶네요. 힘내요 선호 배우.